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기업에서 10년 동안 일해온 직장인이자 제로익스체인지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있는 임태승이라고 합니다. 많은 것이 달라졌죠. 코인 트레이딩을 직접 하던 때보다 수익이 안정적이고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. 이제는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고 경제적 여유도 생겼죠. <laughs> 네, 물론이죠. 제로익스체인지는 자동 트레이드 매매 프로그램으로 AI 알고리즘을 통해 최적의 거래 타이밍을 찾아줘요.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. 첫 번째 장점은 편리함이죠. 별도의 트레이딩 경험이 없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안정적인 수익입니다. AI 알고리즘이 최적의 거래를 자동으로 수행해 주기 때문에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죠. 물론이죠. 우선 제로익스체인지 홈페이지 접속해서 회원가입을 완료하시고요. 그 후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계좌를 연동하면 자동으로 트레이딩이 시작됩니다. 수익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. 네, 여러분들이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며 다양한 정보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제로익스체인지가 많은 분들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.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